아이고, 너무 숨이 찹니다. 우리가 골목길들 대부분이 그 재개발을 앞두고 있는 지역들이 노후 불량하기 때문에 재개발을 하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골목 계단을 올라와 봤는데요. 지금 제 한눈에 보이는 곳이 바로 그 유명세를 타고 있는 한남동입니다. 한남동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강남 이상의 고급 주거지가 될 곳이 바로 이 한남동 일대라는 건 너무 잘 아실 거예요. 네, 유일하게 강북에서 강남을 뛰어넘는 아파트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네, 맞추셨습니다. 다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의 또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그 정도 수준은 되시잖아요. 예, 한남 더힐 아시죠? 예, 강남 이상의 아파트 가격을 유일하게 강북에서 또 형성하고 있는 곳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곳을 와서 가만히 살펴보면은 한남 지금 3구역이 이주를 하고 있으신 거 아시나요? 예, 한남 3구역은 지금 이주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남동 어귀를 올라오면서 살짝 보니까 언덕으로 해서 왜 시장 길목, 골목같이 중간 그 도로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한남동에서 편안하게 차가 갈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곳에 보니까 이주에 관한 지금 상담이랑 그 다음에 이주비에 대한 대출, 뭐 이런 그 관리 사무실이 도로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실감이 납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 말이 있죠. 뭐냐? 1년 동안 보통 이주를 하죠. 여기는 아마 좀 더 복잡한 주거지이기 때문에 2년 정도 이주 기간을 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년 후에 어떻게 될까요? 네, 추억 속으로 사라질 곳들이라는 생각에 눈에 많이 많이 담아 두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말죽거리 가면 야, 예전에 여기 말똥 냄새 났던 곳이야, 뭐 이런 얘기, 강남에 내가 그때 조그만 뭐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제가 아마 모르긴 해도 노년이 됐을 때, 예, 저 노년 되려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한참 남지 않았습니다. 됐을 때에는 아마 그런 추억 속으로 사라질 곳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한남 3구역이 지금 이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에 이주할 구역은 어느 구역일지를 맞춰보십시오. 맞추셨나요? 맞추셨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네, 그럼 선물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해제가 되어서 이제 거래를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제 가장 먼저 필두로 가는 한남 3구역이 이주를 하기 시작하면서 나머지 4구역, 5구역, 일대 2구역도 그렇고 이제 점점 속도를 내기 시작할 텐데요. 예, 한남 3구역이 이주한다면 과연 어느 구역이 이주를 하게 될 것 같습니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네, 바로 이 1구역입니다. 이곳은 상업지역으로서의 배후지역이 되다 보니 많은 곳들이 동의홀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저조했습니다만, 그래서 계속 해제가 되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모두 도려내기 시작했습니다. 예, 이제는 재척이라는 것을 했어요. 이제는 아예 재개발에 저해가 될 지역이라든가 저해가 될 구역 내지는 건물들까지도 아주 상세하게 모두 재척을 시키고 정말 할 수 있는 곳만 다시 계획을 잡아서 신통, 그것도 이제 정비 계획 중에 가장 빠른 반으로 주는 신통으로 이곳이 다시 시작을 한다라는 거. 그동안 늦어졌던 곳이 도리어 이제 가장 빠르게 하는, 예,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이렇게 쓰나요? 예, 가장 빠른 정비 사업인 신통으로 치고 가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한남 3구역, 예, 이주하면서 이제 어마어마하게 변모할 텐데요. 네, 그 이후로 필두로 해서 4구역, 5구역 모두 어마어마한 아파트 단지가 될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곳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투자하기에는 참 참 너무 넘사벽이라고 하나요? 큰 금액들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많이 후회스러우신가요? 하지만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온 건 좀 있으면 한 2주? 3주 있으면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여러분 설레이시지 않나요? 전 설레이고 싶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요. 여러분에게 아직 늦지 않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이곳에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한남동 3구역은 이미 끝났고 이주를 했으니까 나머지 구역들 투자하시려면 금액이 최하 어느 정도 이상이신지 알고 계신가요? 모르시죠? 예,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노량진 같은 경우에도 한 9억 원에서 한 12억, 13억이 보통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어떨까요? 최하 10억 원 이상이 됩니다. 12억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투자금입니다. 네, 예, 너무 넘사벽인데요. 웬만한 아파트 한 채가 투자금액이에요. 너무 낡아빠진 정말 작은, 예, 그런 구석에 있는 그런 건물이, 그런 부동산이 건물 전체도 아니죠. 한 세대가 그 정도의 실투자금이 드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넘사벽 아니라는 말씀 드릴게요. 그 반의 반 가격으로, 예, 이곳을 아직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물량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털 모자를 쓰고, 빨간색은 아니지만, 예, 루돌프가 사실은 보이지 않지만 앞에 있습니다. 잔뜩 싣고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마지막 선물, 예, 한번 구경하고 이곳이 어떤 곳인지 살펴보면 더욱더 신중하셔야 되니까요. 예, 선물 받아보시러 저랑 함께 출발하실까요?
지난주 수요일이면 11월 29일?
11월 말에 29일 날. 네, 29 아니면 30일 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나요.
11월 말에. 네, 지금 잠깐 부동산 방문을 해서 그 지금 한남 1구역 신통 신청을 한 곳에 가격이 어떤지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 없군요. 역시나 없군요. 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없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쪽이 신통 신청을 예전에 했다가 후보지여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11월 중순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예, 다시 신통 신청을 하는데요. 무려 동의율을 77%나 받아서 지금 11월 30일 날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지 않으시면은 신통은 아시지만 선정되면은 더 이상 투자하실 수 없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시한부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1구역에 발빠르게 급하게 오기 시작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한남 1구역을 오게 된 이후 갑자기 급속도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 잠시 내년으로 좀 보류를 해 두었었습니다. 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었지만 이제 해제된 지가 불과 1, 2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 다시 신속통합계획 준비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게 올해가 아니라 내년 한 3, 4월쯤으로 예상을 하고 잠시 접어두었습니다만, 예, 이곳은 발빠르게 갑자기 11월 29일 날 신청을 했습니다. 그것도 77% 동의를 얻어서 이미 용산구청에 신청을 했다라는 거죠. 예, 이제 시작입니다. 동의는 다 받아놨고요. 선정만 해준다고 하면은 어떨까요? 바로 예, 개발 착수 들어갑니다. 구청과 지자체와 그리고 시민단체 그리고 서울시 다 같이 함께 동시에 진행을 한다는 거 아시죠? 합동으로 바로바로 넘어가고요. 모든 개발 과정들이 반으로 축소된다라는 사실. 그러면 6년 안에 입주가 된다라는 거 어마어마합니다. 예, 바로 다음 타자 이주해야 될 곳은 이제 한남 3구역 다음에 한남 1구역이 된다라는 사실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러 왔습니다. 네, 이렇게 빠르게 될지 몰랐습니다. 사람 일을 모른다고 이렇게 해제가 되어서 한참 뒷전에 있었던 한남 1구역이 이제 한남 3구역 다음에 이주가 될 수 있는, 이주하게 되는 구역으로 갑자기 치고 올라오게 됐네요.
우리나라의 최대 상업지 중에 하나이고 유명 상업지가 된 곳이 바로 이태원 거리이기도 하고요. 미군 부대가 있을 땐 더더욱 그랬지만, 예, 그리고 이 안에 또 전월세 임대가 굉장히 잘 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다가구를 가지고 계신 주민들은 아파트 재개발 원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해제가 된 곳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제 어떨까요? 예, 이제는 어느 정도 이 극심한 노후화 속에서 임대료도 많이 하락을 했고, 예, 그리고 이제 차 없으면 안 되잖아요. 주차장 시설이 없는 곳은 대부분 이제 다가구가 있어도 이제 그 전월세 가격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그러면서 노후화가 된 지역 중에 다가구 때문에 못하는 전월세 잘 나오던 지역들이 하나 둘씩, 예, 이제 재개발에 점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제 동의하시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너무 낡았기 때문에 전월세 가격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리고 예전에는 주차장이 2대면 됐거든요. 안 됩니다, 이제. 예, 아시겠죠? 예, 적어도 0.5, 0.7은 돼야 되기 때문에 주차장법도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 너무 열악하게 됐습니다. 이런 구비가 되지 않은 이런 조건들 속에서 이 낡은 다가구들은, 예, 이제는 이제 다시 재개발을 하길 원하는데요. 바로 이태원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이태원 일대를 보시면은 해밀턴 호텔 아래쪽으로 이태원역과 함께 이렇게 오래된 지금 아래 보시는 기와집, 전형적인 오래된 기와집이죠. 이렇게 오래된 낡은 주택들이 있는가 하면 이 전월세가 잘 나가는 곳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상권이 굉장히 발달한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배후지죠. 최대 상권은 저 해밀턴 호텔 옆쪽으로, 그리고 뒤쪽으로, 앞쪽으로, 그 길 쪽으로 <laughs> 있지만 이곳은 그 배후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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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되는 2차 정도 되는 그런 배후 상권인데요. 뒷골목 상권이라고 하죠. 1차 뒷골목 상권은 아닙니다. 그래도 여전히 워낙 큰 상권이었기 때문에 이곳도 신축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노후도도 좀 많이 망가지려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우리가 투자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뭔가 결정을 하거나 뭔가 시도하려 할 때 가장 두려운 건 무엇일까요? 실패이죠. 네. 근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성공을 한 사업가들이, 예, 성공한 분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운이 좋았습니다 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죠. 네. 굉장히 겸손한 것 같은데 아니, 그분들은 진심이십니다. 그분들이 운이 좋았다는 건 그렇게 많이 시도를 했을 때 항상 죽을 만큼 열심히 했답니다. 죽을 만큼 열심히 했는데 실패한 거예요. 그렇지만 또 용기를 내서 또 시도를 한 것이고요. 그러다 또 실패를 했고, 죽을 만큼 그때도 했었고, 그러다가 또 시도를 했었고, 그러다 성공을 했답니다. <laughs> 그러니 그분들은 당연히 내가 그렇게 죽을 만큼 했을 때 안 됐는데 지금 죽을 만큼 또 했는데 된 거, 성공한 것은 운이 좋았다라고 밖에 볼 수 없다라고 하죠. 하지만 그건 아니죠. 그분들은 그 많은 시도 속에서 실패를 하면서 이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공부하고 있었던 것이고 학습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것들을 배제하면서 다시 시도, 다시 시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 한남 1구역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